오늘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 요셉, 형들에게 팔려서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다가 애굽의 총리가 됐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것은 바로의 꿈대로 애굽이란 나라에 유례가 없었던 칠 년 풍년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온 성읍 곳곳에 곡간을 짓고 추수했던 수많은 곡식들을 가득 가득 채워놓았습니다. 그런 후 이 바로의 꿈대로 이제 칠 년 흉년이 한 해 한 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흉년을 맞은 지 이 년 되었습니다. 여러분, 애굽에 흉년이 찾아왔다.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애굽은 나일강이 있는 나라 아닙니까? 아, 나일강 때문에 일 년에 이모작을 할 수 있는 정말 기름진 땅이 애굽 땅이고, 뿐만 아니라 그곳이 바로 곡창지대가 아니겠습니까? 그런 애굽에 기근이 들고, 여러분, 지금 흉년이 들었다 하는 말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주위에 있는 모든 인근 나라들이 기근으로 엄청 큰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을 반증해 주는 겁니다. 자, 그런 상황 속에 가나안 땅에 있는 야곱과 그의 형님들, 이제 그것도 기근이 찾아와서 애굽으로 곡식을 사러 오게 됐습니다. 자, 어느 날 요셉 앞에 이 열 명의 형제들이 곡식을 사기 위해 나타난 거예요. 지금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으니까 그 모습이 얼마나 늠름하고 모습이 멋지게 바뀌었겠습니까? 형님들은 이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지만 요셉은 한눈에 그 형들을 알아봤습니다. 그리고는 이 요셉이 형님들을 정탐꾼으로 의심하면서 집안 사정을 꼬치꼬치 캐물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아버지가 아직 건강하고 무사한 소식, 기쁨의 소식도 들었고, 무엇보다 이 요셉에게 가장 마음에 품고 있었던 건 그의 하나밖에 없는 동생 베냐민이 어떠한지, 잘 지내고 있는지 그 소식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동생을 보고 싶어서 이 형들에게 당신들이 정탐꾼이 아닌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당신들이 이야기하던 바로 그 아우 막내 동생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그리고는 그 형제 가운데 시므온을 인질로 붙잡아 두었습니다. 자루자루마다 곡식을 가득 채우고 형들이 가지고 왔던 그 돈을 자루에 다 가득 넣은 채 이 형님들을 고향으로 돌려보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아버지 야곱은 여러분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아내 라헬의, 라헬의 첫째 아들 요셉을 잃어버렸던 이 트라우마 때문에 이 베냐민을 이 애굽 땅에 보내는 것을 여러분 원치 않았던 겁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곡식이 다 떨어져 가니 어떡합니까? 잘못하면 굶어 죽을 판이니 내가 이 아들을 잃으면 잃으리라 하는 마음으로 이 베냐민을 딸려서 이 형들에게 애굽 땅으로 보냅니다. 자, 드디어 이 요셉 앞에 요셉이 기대하던 한 장면이 펼쳐지게 된 겁니다. 요셉이 열 명의 형들과 자기 사랑하는 베냐민을 자기 집으로 초대해서 함께 식탁을 나누게 됩니다. 참 이상한 것은, 온 형제들이 이상하게 생각한 것은 이 청지기가 이 형제들의 자리를 차근차근 자리를 잡아주는데 희한하게도 차서를 따라 첫째부터 막내까지 자리를 다 잡은 겁니다. 이게 웬일일까? 함께 식탁을 나누고 이제 형들이 자루에 여러분 곡식 가득 채워 돌아가는데 요셉은 형들에게 무엇을 하느냐? 은잔 테스트를 시행하는 겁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 막내 동생 베냐민의 자루에 자기의 소중한 은접시를 숨겨서 보냅니다. 그리고 이 형들이 이 성읍을 막 빠져나갈 때 청지기가 쫓아와서 야단을 칩니다. 우리 주인이 당신들에게 선의를 베푸는데 어떻게 이 선을 악으로 갚을 수 있냐고. 우리 주인이 소중히 여기는 은잔이 없어졌다고 그걸 훔쳐가면 되냐고. 그랬더니 이 형들이 하는 이야기가, 우리 가운데 은잔이 발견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 모두 당신들의 종이 되겠나이다. 다짐을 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첫째부터 자루를 다 뒤지는데 마지막 막내 베냐민의 자루에서 이 요셉의 은잔이 발견된 거예요. 깜짝 놀란 거예요. 이들이 다시 다 요셉 앞에 붙들려 옵니다. 그리고는 형들이 이야기합니다. 우리 모두가 당신의 종이 되겠나이다. 그러는데 요셉은 아니요, 이 은잔이 발견된 그만이 종이 될 것이고 당신들은 다 편안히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 요셉이 지금 형들을 시험하는 거예요. 왜냐? 자신과 베냐민은 배다른 동생이거든요. 그것 때문에 자기가 미움을 받아서 형들에게 팔려 애굽으로 왔는데 아직도 형님들이 배다른 이 동생을 미워하고 시기하는지 그것을 지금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가운데 유다 형님이 나서서 이야기합니다. 이 요셉에게, 애굽의 총리에게 눈물로 호소를 하는 거예요. 내 아버지와 이 동생의 생명은 하나입니다. 아버지가 그 사랑하는 아들 첫째 요셉을 잃어버린 후에 얼마나 상심했는지, 이 동생이 다시 아버지께 돌아가지 못한다면 아버지가 쓰러져 죽습니다. 제발 부탁하건대 내가 종이 될 테니까 이 동생만은 돌려보내달라고 눈물로 애걸하며 호소합니다. 그 형들의 모습을 보면서 요셉이 얼마나 감격했겠습니까? 그리고는 주위에 있는 모든 청지기와 일꾼들을 싹 다 물리고 형들 앞에 통곡을 하면서 자기 자신의 실체를, 나는 요셉이라, 자신의 실체를 드러내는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본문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첫째는 이것입니다. 요셉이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깨달았다는 거예요. 오늘 오 절에 보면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지금 요셉 앞에 나타난 이 형들, 사람의 눈으로 보면 어때요? 마음속에 칼을 갈고 갈았던 이 원수를 갚아야 되고 형들에게 당했던 이 앙갚음을 해야 될, 여러분, 사람의 눈으로 보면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왜? 사람은 심은 대로 거둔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들은 그 악을 행한 자에게 여러분 심판자로 사람들이 자처하고 복수하려 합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뜻을 이 요셉은 깨달은 거예요. 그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그 뜻이 무엇이냐? 오 절의 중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생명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있음을 이 요셉은 깨달은 거예요.
내 앞에 일어난 이 사건을 어떤 눈으로 보느냐 너무 중요해요. 사람의 눈으로 보느냐, 하나님의 눈으로 보느냐, 육신의 눈으로 보느냐, 믿음의 눈으로, 은혜의 눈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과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요셉은 지금 형들 앞에 나는 요셉이라 그랬을 때 여러분, 이 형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심장이 덜크덩하고 떨어지지 않았겠습니까? 아이고, 이제 죽었구나. 왜? 자신들이 뿌려놓은 게 있거든요. 숨긴 것 완전 범죄가 될 줄 알았는데 숨긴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요셉은 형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근심하지 마소서, 자책하지 마소서. 왜? 여호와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 삶 속에 일어나는 이 사건을 어떤 눈으로 보느냐 너무나 중요해요. 한 사람의 인생뿐만 아니라 한 나라를 움직일 수 있는 게, 여러분, 이 사건을 어떤 눈으로 보냐, 여기에 달린 거예요. 우리나라 조선조 역사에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 조선조의 십 대 왕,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연산군. 그가 세자가 될 때 얼마나 착실하게 세자 훈련 잘 받았는지 몰라요. 정말 기대가 되었던 왕이었어요. 근데 그가 어떻게 해요? 그의 어머니 폐비 윤씨가 어떻게 죽었는지 그 사건을 알고 나서 궁중에 피바람이 불기 시작한 거예요. 왜? 복수 때문에. 그 피바람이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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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어떻게 그 부메랑이 자기에게 와서 그가 결국 그 앞에 쓰러지고 역사에 오점을 남기는 왕이 됩니다. 정반대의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남아공화국 흑인 최초의 대통령 되었던 넬슨 만델라 여러분 기억하시잖아요. 그가 자그마치 이십칠 년간 정치범으로 독방에 수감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가 대통령이 되었다면 그 속에 한이, 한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근데 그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철저하게 투사했던 그가 용서와 화해의 정치인으로 바뀐 거예요. 근데 그 뒤에 이런 내막이 있습니다.
넬슨 만델라 어릴 때부터 자라는 동안 어머니로부터 늘 들었던 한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 이런 이야기입니다. 한 늙은 여인이, 병든 여인이 있는데 눈에 눈곱이 덕지덕지 붙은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여인이 있었는데 길을 지나가는 여행자에게 이야기했답니다. 제 눈에 있는 눈곱 좀 닦아주세요. 그 첫 번째 여행자가 그 사람에게 눈길도 주지 않고 그냥 가더라는 거예요. 또 다음 사람이 지나가는데 이 병든 여인, 눈에 눈곱이 덕지덕지 붙었는데 이 눈곱 좀 떼주세요. 그런데 그 두 번째 사람이 마음이 내키지는 않았지만 늙고 병들었던 이 여인의 눈곱을 닦아줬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갑자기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 늙고 병들었던 이 여인의 모습이 갑자기 확 바뀌면서 너무나 젊고 아리따운 여인으로 변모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옛날 이야기 있잖아요. 그래서 이 여행자가 어떻게 해요? 이 참으로 아름답고 예쁜 이 여인과 결혼해서 풍요롭게 행복하게 잘 살았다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이 어머니의 이야기를 통해서 사람들이 베푸는 너그러움과 믿음은 반드시 어떤 모습으로든지 좋은 것으로 돌아온다는 교훈을 늘 어머니의 이야기 들으면서 가슴 속에 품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대통령이 되고 나서 그 땅에 그렇게 인종차별이 심했던 그 땅에 백인들의 그 더러운 눈곱을 닦아주는 위로와 화해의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coughs> 여러분, 한 사건을 어떤 눈으로 보느냐? 사람의 눈, 육신의 눈, 아니면 믿음의 눈으로, 은혜의 눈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한쪽은 피바람이 불고 한쪽에는 기쁨과 위로와 사랑이 넘치는 열매를 거둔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요셉은 자신의 삶 속에 일어났던 이 사건을 통해서 이 사건이 그냥 평범한 사건이 아니라 이 속에 하나님의 크나큰 섭리를 그가 바라보고 깨닫는 거예요. 그건 단 하나, 생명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깊으신 섭리와 그 하나님의 뜻을 그가 깨달았던 거예요.
여러분, 자신을 없애려고 하고 죽이려 했던 그 요셉을 통해서 형들이 평생을 먹고 살아요. 여러분, 이 사건을 자세히 보면 이 속에 아주 깊으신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요. 인간의 육신을 입은 사람, 우리 육신들이 우리 인간의 육신을 입으셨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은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우리가 구원함을 받는 놀라운 은혜를 얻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 속에 일어나는 사건 하나하나 우연히 일어나는 거 하나도 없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섭리 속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믿음의 눈을 열어서 이 속에 감춰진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뜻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둘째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큰 섭리를 깨닫고 나니까 그 섭리 속에 있는 자기 자신, 자기 자신에게 주신 하나님이 자기 자신에게 주신 사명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미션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자, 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아멘. 첫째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나니까 하나님의 그 넓은 섭리 속에 있는 나 자신에게 주어진 미션이 무엇인지, 사명이 무엇인지 그거를 깨닫는 거예요. 그게 뭐냐? 생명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미션이 뭐냐면 당신들을 보존하는 것, 당신들의 후손들을 이 땅에 잘 세우고 뿌리 내리게 하는 바로 이것이 자신에게 주어진 미션이요 사명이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정치인들이 국민들이 정치인들은 국민들이 자신들을 왜 세워주는 주었는지 그걸 여러분 깨닫지 못하면 마지막이 불행해져요. 여러분 한번 주위를 한번 쭉 돌아보십시오. 댁에서 다 예배 드리시고 계시지만 좌우를 한번 쭉 돌아보면 집에 있는 물건 하나하나 가운데 목적 없는 게 하나도 없어요. 천장에 등, 불 밝히기 위해 있어요. 벽에 붙어있는 거울, 사람 얼굴 보기 위해서. 식탁 위에 있는 숟가락, 젓가락, 포크 전부 다 미션이 있다니까, 사명이 있다니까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천하보다 귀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생명 속에 하나님의 비밀 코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다 이거 갖고 계시죠? 네, 지금 이거 가지고 통해서 지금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 휴대전화 통해 지금 티비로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어떠세요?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있는데 사람이 만든 이 물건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정말 소중한 도구로 지금 쓰임받고 있잖아요. 이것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것 통해서 하나님 말씀 듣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 하나하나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미션의 비밀 코드가 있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지금 이 물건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굴 보며 예배드리는 자체가 얼마나 기쁜 일인지 몰라요. 바라기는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여러분의 심령 심령 속에 하나님께서 주신 미션, 그 사명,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깨달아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물건도 우리에게 지금 얼마나 큰 은혜를 축복을 줍니까? 그런데 지금 예배드린 우리 한 생명 한 생명 너무 귀해요. 여러분, 여러분 가정 속에 나를 왜 이 가정의 가장으로 삼았는지, 가정의 어머니로 삼았는지, 자식으로 삼았는지, 우리에게 왜 부모 주셨는지 여러분 이거 깨닫는다면 가정이 바뀝니다. 인생이 바뀌고 내 생애가 바뀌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 속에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셋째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큼직한 섭리를 깨닫고 그 속에 있는 내 미션, 내 사명을 안다면 어떻게 해요? 교만하지 않습니다. 자, 팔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요셉이라는 이름을 아는 사람은 가족밖에 없어요. 애굽 땅에서는 여러분, 이 요셉의 이름이 뭐예요? 사브낫 바네아예요. 사브낫 바네아. 이것은, 이 이름은 바로 왕이 하사해 준 이름입니다. 그리고 그 직함이 애굽의 총리예요. 그런데 이 요셉이 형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요셉이라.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라. 당신의, 당신들이 애굽의 판자라. 그 이야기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보통 사람이면 어떡할까요? 형, 나 애굽의 총리야. 나 사브낫 바네아야. 여러분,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대한 생명 구원의 섭리를 깨달아 하니까, 그 하나님의 계획 속에 숨겨진 내 미션 사명을 알기에 교만할 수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요셉이 왜 이 자리에 서 있는지를 아는 거예요. 누가 세운, 세웠는지, 내가 이곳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기에 교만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요셉의 형님들은 마음은 어떨까요? 초조하고 불안한 거예요. 왜? 심어놓은 곳이 있으니까. 우리 그런 말이 있잖아요. 매 맞은 사람은 발 뻗고 편안하게 코고 자요. 근데 때린 사람은 어떻게 해요? 못 자요. 불안해요. 왜? 한계 있으니까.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 창세기 마지막 오십 장에 가면 바로 이 그의 아버지 야곱이 세상을 떠나고 나니까 형들이 어떻게 해요? 거짓말을 지어서 이 요셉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당신에게 명하셨습니다. 뭘 명했느냐? 형들이 요셉에게 죄를 지었더라도 형들을 용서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이야기 한 적 없죠. 그 형들이 그냥 왜? 후환이 두려우니까. 그때 요셉이 형들에게 했던 아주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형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오십 절에, 오십 장 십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요셉이 형들을 용서한다는 말을 안 해요. 왜? 용서는 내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요셉을 애굽으로 부르셔서 총리를 세우시기 위해 형들을 사용해서 팔게 한 거예요. 그냥 보내면 갈까요? 안 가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섭리 속에 생명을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고, 그 속에 여러분, 이 요셉을 향한 여러분 형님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그 후손들을 세우기 위한 요셉에게 주어진 이 사명을 깨닫고 나니까 용서할 자격도 없는 거예요. 자랑할 자격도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하셨거든요. 사랑하는 우리 하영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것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그 속에 생명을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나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미션, 사명을 깨달아 우리 삶 속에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축복의 통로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요셉처럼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깊으신 뜻과 섭리를 깨달아 아는 믿음의 눈, 은혜의 눈을 열어 보게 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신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축복의 도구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를 통해서 모든 것이 든든히 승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